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천십육 학년도 수능 A형 십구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모든 항의 양수인 수열 에이엔 주어져 있고요. 에이원, 에이투는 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에스엔은 당연히 뭐 에이엔에 대한 합이다라는 설명이 주어져 있고, 자, 이러한 관계식을 만족시켜 주는 수열이래요. 그랬을 때 이제 빈칸 추론 문제예요. 어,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는 과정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빈칸 한번 찾아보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. 자, 같이 한번 볼게요. 일단은 에이엔 플러스 일은요, 에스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스엔이다. 뭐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에이엔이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뺀다라는 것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거고요. 자, 요놈 안에서 식은 이미 뭐 주어져 있는 거고, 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아마 요 존재 때문에 n은 이부터 성립한다라는 거. 그리고 이제 요 식을 정의하기 위해서 양변을 에스엔으로 나누었대요. 그랬더니 뭐냐면 이러한 식으로 일단은 만들어지게 된 거야. 에스엔분의 에스엔 플러스 일이 되었고요. 에스엔이 약분이 돼가지고 분자에 하나만 남았고, 이곳에 있는, 아, 결국은 이 에스엔을 지우기 위해서 뭔가 이런 걸 한 것 같아. 그리고 나서 그 다음 과정은 어떤 거냐면요. 음, 이 비엔에 해당되는 값, 아하, 비엔, 누구 에스엔분의 에스엔 플러스 일이라는 요 놈을 비엔으로 치환을 시켰대. 그러면 요 식은 어떤 식이 만들어지는 거냐면 요 놈이 결국 이렇게 만들어지더래. 되셨어? 그래서 이것은 비엔이 된다면 요 놈은 보세요. n 대신 엔 마이너스 일이고 이거보다 하나 작은 거죠. 그래서 비엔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, 그리고 이엔은 살아있단 말이야. n이 두 번째입니다. 그리고 갑자기 요 상황에서 어떤 거냐면 이곳으로 번쩍 하고 넘어갔죠. 보이시지? 그리고 비원이 이가 된다라는 것은 그냥 이거죠. 비원은 에스원분의 에스투를 말하는 건데 에스투라는 것은 에이원 플러스 에이투가 되는 거니까 이미 에이원, 에이투 둘 다 일이라고 나와 있죠. 그러므로 이 값은 이가 된다. 뭐 그냥 확인 한번 해봤고요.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요 존재입니다. 그러면 이걸 가지고서 선생님 그러면 비엔은 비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엔이라는 요 놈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. 어, 사실 이제 요 모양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맞긴 맞거든요. 자, 일단은 어, 보통 뭐 요놈 시작은 이부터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부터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서 이제 이부터 차근차근 그냥 축차에 대입을 합니다. 그러면 비투는 비원, 자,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이가 될 거고요. 자, 그냥 사로 쓰지 않고 이 곱하기 이로 쓸 거야. 비쓰리는 비투, n에다가 이제 삼을 집어넣은 거죠. 그럼 이 곱하기 삼이 될 거고요. 사실 뭐 요 정도까지 오면 되거든요. 비엔은 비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곱하기 n까지 갈 거예요. 그리고 내가 요 놈들을 가지고서 이제 변변 다 더합니다. 그럼 재미있게도 자, 이렇게 지워질 것이다 라는 것이 보이고, 남는 존재들이 비엔은, 자 보세요. 비원은 우리는 어차피 이라는 것을 알고 있죠. 자, 그리고 재미있는 거, 그럼 여기가 남았네. 아, 딱 이로 묶어주게 되면 이부터 n까지가 되는데 딱 일이 있으면 참 좋겠다. 근데 마치 짠 것처럼 비 원이 이예요. 그럼 요놈을 이로 묶어준 상태에서 내려오게 되면 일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? n까지 합이 되면서 요놈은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라는 것으로 표현이 되는데 잘 들으세요. 우리는 뭐라고요? n이 이부터로 계산을 일단은 했었어. 근데 선생님 갑자기 여기는 왜 n이 일로 바뀌었을까요? 이건 이거죠. 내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비엔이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 되었다라는 요놈. 근데 어차피 비원이 이라고 나와 있다 보니까 어차피 이 식에다가 일을 대입하더라도 이 조건을 만족하게 되거든요. 그러므로 이제 아, 일 항부터 성립하는구나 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비엔은 바로 무엇이냐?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 되었다. 자, 일단 선생님이 요 놈은 지울 거거든요. 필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적어주시기 바라고. 그래서 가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일단은 n이 되는 건데, 자, 요 놈은 이제 선생님이 요 관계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비엔은 뭐 이거죠. 에이엔 플러스 일, 에이엔 그 다음에 n에 관한 식. 그래서 축차 대입해서 더하게 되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모양으로 떨어진다라는 거. 그러니까 요 정도 계산법들은 여러분들이 기억들 하고 있으세요. 자, 그 다음에 사실 이 에스엔을 구할 때 왜 뜬금없이 이렇게 나왔지? 자, 일단 문제부터 먼저 풀게. 여기 그냥 n 썼어, 여러분들. n 썼는데 왜 가 똑같대잖아. 근데 아마 궁금하긴 할 거란 말이야. 선생님 이거 에스엔 왜 이렇게 나온 거예요? 아마 이거 궁금하긴 할 건데 어, 그건 조금 이따가 우리가 사실 이제 이 문제에서는 에스엔이 왜 이렇게 나오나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. 답을 도출하는 데 있어서는. 그래서 먼저 답에 대한 결론을 먼저 내려주고, 자, 조금 있다가 이것은 왜 이렇게 나왔는지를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요. 조금 이따가 그거는. 일단은 답을 먼저 결론을 내릴게요. 자, 그러면 에스엔이라는 것은 결국 여기 가 나와 있고 가가 나와 있으니까 에스엔이 어떤 과정이 이 중간에 있는지는 모르는데 저렇게 됐대. 자, 그러면 선생님 에스엔이라는 것은요. 그럼 n 곱하기 여기 있는 게 무엇이냐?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에 대한 제곱이다. 오, 만만치 않은 수 같아요. 돼 있대요. 그리고 에이원이 일이라고 나와 있고, 그리고 에이엔을 구하래. 그래, 에스엔을 구했으니까 우리가 찾는 에이엔이라는 것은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주면 되는 거잖아. 그럼 에스엔은 그냥 n 곱하기 이거 그대로 쓰면 돼요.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에 대한 전체의 제곱. 자, 그 다음에 에스엔 마이너스 일 같은 경우는 n 대신 엔 마이너스 일을 넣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, 엔 마이너스 일 넣었더니 엔 마이너스 일이 되고, 야, 그럼 얘는 엔 마이너스 이 factorial에 대한 제곱이 되겠네. 오, 도대체 이걸 어떻게 묶어줘야 될까? 제가 그냥 쉽게 묶을 수 있어요. 누구만 잘 바꿔주면 되느냐? 요 놈만 여러분들이 잘 조절하시면 됩니다. n은 그대로 있어요. n은 그대로 있다. 요 안에 있는 거 밟아. 그럼 나는 이 안에서 엔 마이너스 일은 밖으로 꺼낼 거고요. 그 다음에 어떤 존재? 요 놈을 가지고서 엔 마이너스 이 factorial로 바꿀 거예요. 이것을 이렇게 바꿨다야. 어때? 그리고 요 뒤에 있는 놈 있죠? 요 놈. 자, 얘까지가 되겠네. 얘네들은 그대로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. 그럼 이곳에 이제 어떤 존재가 살아있게 되느냐? 자, 요놈 그대로 내려왔고요. 엔 마이너스 이 factorial에 대한 제곱이 있고 엔 마이너스 이 factorial에 대한 제곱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이 factorial에 대한 제곱으로 계산해줬고, 자, 여기에 남는 존재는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남았고요. 봐봐. 그러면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앞에 남은 것이고, 그럼 여기는 선생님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만 남은 거겠네요. 맞아요. 그럼 나는 이것을 다시 어? 그러면 요 앞에는 엔 마이너스 이 factorial에 대한 제곱은 그대로 써주고, 그래, 어떤 놈? 그 놈이 딱 여기 엔 마이너스 factorial 그 놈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야. 요 놈이 요 놈인 거야. 나는 여기 있는 거. 그럼 이것은 계산을 어떻게 좀 될까요? 정리하세요. 자, 뭐 그냥 분배하셔도 되고요. 어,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일 또 같이 갖고 있나요? 그럼 묶어버려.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로 묶었습니다. 그럼 이곳에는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이 하나 남거든요. 맞잖아? 여기는 빼기 일만 남는 거야. 그럼 요 놈을 묶어주게 되면 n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는 거죠. 바로 요 놈이 우리가 원하는 나에 들어가는, 자, 다시 할게요. 요 놈이 우리가 원하는 나에 들어가는 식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가에는 n이 들어가고요. 나에는 엔 마이너스 일, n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뭐 답은 이렇게 찾아주면 된다라는 거고, 선생님이 자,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요. 선생님, 그럼 비엔을 통해서 도대체 에스엔까지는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예쁜 모양이 만들어진 거죠? 그거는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한번 해줄게요. 자, 사실 요 과정을 모르더라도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는 큰 영향은 없었어. 그래서 좀 재밌는 풀이기 때문에 요 놈은 선생님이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무엇이냐? 여기로 넘어가는 거 한번 이제 어, 이런 건 이제 문제에서 뭔가 좀 추가 설명으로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우리가 비엔을 어떻게? n 곱하기 n 플러스 일로 구했단 말이야. 그러면요, 선생님, 비엔은요, 어차피 에스엔 분의 에스엔 플러스 일 이것이 비엔인데 요 놈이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 되었다는 거죠. 그치? 자, 그럼 나는 여기다가 이제 뭘 해볼 거냐면요. 요 상태에서 내가 에스엔을 구하기 위해서 n에다가 하나하나 넣어볼 거야. 어차피 이거는 일부터 일 항부터 적용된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일 항부터 대입해도 되거든요. 그러면 에스 원분의 에스 투 대입했어. 그럼 너는 뭐냐? 너는 일 곱하기 이가 될 거야. 자, 그 다음 에스 투분의 에스 원, 에스 쓰리 된단 말이야. 그럼 너는 무엇이 되는 거냐면 너는 이 곱하기 삼이 될 거야. 근데 이렇게 쓰다 보면요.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어떤 모양이 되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쓸 거냐면요. 이렇게 쓸 거야. 그러면요. 선생님 에스 원분의 에스 투는요. 일 곱하기 이라는 거 알았다고 칩시다.
자, 그 다음에 그러면 에스 투분의 에스 쓰리는요. 곱하기 얘는 그러면 이 곱하기 삼 되는 거 아니에요? 맞아요. 왜 이를 집어넣은 거니까. 자, 그 다음에 또 에스 쓰리분의 에스 포는요. 그럼 얘는 삼 곱하기 사가 되는 거 아닌가요? 되고 있어? 허허, 그러면 어디까지 가야 될지 조금 난감하긴 하네. 음, 괜찮아요. 빰빠라빰빰빰. 그럼 어디까지 갈 거냐? 선생님, 그러면 에스 엔 마이너스 일분의 에스엔까지 가야 되겠네요. 왜? n까지 대입하는 게 아니에요. 나는 에스엔을 구하는 게 목적이거든. 그럼 에스엔이 끝나게 값을 대입해준다? 그럼 요 자리가 에스엔, 가장 큰 숫자를 말하는 자리니까 n 대신 엔 마이너스 일을 넣어준다? 그러면 이렇게 가다가 마지막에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요렇게 돼요. 요 놈은 엔 마이너스 일 그리고 n 이렇게 될 거야. 됐어? 누가? 얘가. 그래서 지금 요 놈들을 선생님이 나눠서 쓴 거예요. 딱 이렇게. 그럼 잘 봐봐. 재밌는 일이 생긴다. 에스 투, 에스 쓰리, 에스 포, 에스엔 그리고 에스 원. 되셨어? 근데 어차피 에스 원은 에이 원이 되기 때문에 이미 일인 걸 우리가 알거든요. 그럼 마치 짠 것처럼 에스엔만 딱 남아요. 오케이? 그리고 여기 남아있는 숫자들. 자, 선생님이 박스 칠 테니까 잘 보셔야 돼. 일, 이, 삼, 그리고 엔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이 하얀 박스 안에 있는 것들은 엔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을 만들어냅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보라색 박스 칠 거야. 이, 삼, 사, n까지 갈 건데 그러면 이 보라색 박스는 선생님 일부터 없잖아요. 근데 뭐 있으나 마나. 그러면 얘네들은 n 팩토리얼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이곳에 있는 n 팩토리얼을 n으로 하나 꺼내고 엔 마이너스 일 팩으로 고쳐주게 되면 엔 마이너스 일 팩의 제곱이다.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. 어때? 네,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뭐 여기서 넘어가는 과정까지 묻고 있진 않지만 실제로 이제 이런 내용들이 숨겨져 있기도 했었다라는 거, 뭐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어 근데 선생님이 여기 들어가는 값들이 뭐였었죠? 네, 가하고 이제 마지막에 답을 써야 되는 거니까 좀 당황했다. 네, 그러면은 가에 들어가려고 했던 놈은 n이었었고요. 나에 들어갔던 놈은 한번 기억을 딱 되살리면서 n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. 네, 이거 맞죠? 네, 요 놈이었습니다. 자, 그래서 바로 그냥 페이지 넘겨서 답을 한번 마무리를 줘봅시다. 에프 십이니까 선생님 그러면 에프엔은 n이었었고 지엔은 엔 마이너스 일에다가 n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이었었죠? 네, 그러면 요 놈에다가 자, 십하고 육이니까는요 에프 십은 십이 될 것이고 그러면 F, 어, 지 육이죠? 자, 지 육에 해당되는 건 육백이라니까 오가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삼십육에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칠 빼주는 건가요? 그럼 얼마 되는 거야? 이십구가 되겠네? 자, 그럼 오, 이십에다 오, 구, 사십오, 백사십오. 네, 그럼 우리가 찾는 값은 바로 더해주는 거니까 아, 뭐 결론은 그냥 백오십오가 된다라는 거. 하지만 뭐 요 놈을 찾는 게 당연히 중요했던 내용이었었고요. 어, 재미있는 그냥 점화식 풀이가 좀 어, 담겨져 있었던 네, 그런 빈칸 추론 문제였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